<laughs> 밤이다. 이제 텅 빈 책방은 나의 놀이터. 안녕, 나는 또보, 책갈피 요정이야. 이곳에서 난 신나게 놀아. <laughs> 누구랑 노냐고? 음, 재미있는 동물 친구들, 귀여운 벌레, 장난꾸러기 아저씨들도 있어. 다들 어디서 왔냐고? <laughs> 멋진 그림책에서 나왔지. <laughs> 나랑 같이 가볼래? 책갈피 요정 또보 따라 책 속으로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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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! 언제 봐도 놀라운 이야기 세상! <laughs> 또보랑 재밌는 동화책 보고 또 보고 또 보면 또보 에너지 쏙쏙! 신나는 노래도 큐! 귀여운 또보 키즈랑 랄랄라 노래 부르자. 기분이 최고로 좋을 땐 또보처럼 춤춰봐. 야호! <laughs> 짜잔! 또보랑 재밌게 놀자. <laughs>